오탑이죠? 자, 요번 판 지침 알려드릴게요. 자, 지금 보시면 중전이 세 대이긴 해도 다 약간 좀 경장갑 중전이에요. 그에 비해서 적팀은 비디알지비, 케이비원, 그 다음에 디더블유투가 세 대 있죠. 이번 판의 핵심은 크루세이더예요. 크루세이더 잡으면 거의 이깁니다. 크루세이더가 되게 높은 확률로 가운데 올 거고요. 이거는 무시하세요. 이거는 무시하고 일단 T1 Heavy하고 어, 범범님은요 구십 라인 있죠? 여길로 가세요. 여기, 여기 끝자락.
중대 전진.
자, 범, 그리고 범범님은 거기까지 가시면요, 저기 거기 그냥 일직선으로 쏘지 않는 이상 싸움에 먼저 응하려고 하지 마세요. 거기서부터 시작해야 돼요, 우리. 이건 크루세이더 잡으면 되게 유리해지는 판이니까 크루세이더 잡, 잡는 걸 최우선으로 하고요. 그 다음이 김병일이에요. 자, 역시 크루세이더가 먼저 왔나? 자, 티 사십육이죠? 아이고, 안 맞아요. 자, 시작하자마자 아군이 여기가 다 죽어버렸는데 어떡하지? 내가, 내가 사이드라인을 빼야 되나?
적 전차 제압.
자, 크루세이더가 이쪽으로 들어왔죠? 아, 아니구나. 비티 세븐이구나. 자, 위치 걸렸어요. 그리고 더리퍼님, 더리퍼님 같은 경우에 거기 있지 않아도 돼요. 더리퍼님은요, 어디로 가냐면요, 여기, 여기로 가세요. 아, 크루세이더 여기로 갔네. 아, 이건 유리해요. 크루세이더 여기로 갔으면 유리해요. 어, 더리퍼님 거기로 가요. 아마 여기까진 괜찮을 거예요. 요 위치, 여기, 여기, 요, 요쪽 수풀. 어, 미안. 어, 어, 잠깐만.
궤도가 떨어진 것 같습니다. 엔진 동작 불가.
어, 벌써 맞아요? 잠깐만, 여기서? 아, 죽겠, 죽었다. 안 죽었죠? 시야가 티 사십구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여기 있다는 거예요, 여기? 음. 어, 뭐지? 계속? 계속 걸리네? 요 위치라면 괜찮을 거라 생각하는데? 어, 그죠?
전차를 버려야 됩니다.
<laughs> 나 디더블유투한테 죽었어요. 이거 여기에서 걸린다는 건요, 여기에 수풀이 있네요. 요, 요쪽에 수풀 사용자가 있어요. 여기, 여기 수풀 사용자가 있어요. 지금 앞에 여기 지형 있죠? 지형 바로 앞에 경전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보일 정도면 이거는 오탑이에요. 팔 탑이라면 저쪽 그냥 끝에서 보일 수도 있, 있을지 모르는데 이건 오탑이기 때문에 와, 이거는 이렇게 되면 안 좋아요. 바로 코앞에 경전인데 계속 숨어있는 거예요. 저 에모 스튜어트 같아요, 내가 보기에. 그러니까 대우 저격으로 죽을 정도면 거의 확실해요. 자, 아, 근데 더리퍼님은 왜 여기 있어요? 아까 아까 거길로 계시지. 네. 자, 범범님 같은 경우에는요. 네, 들어가세요. 저 엠 삼 리부터 잡아요. 엠 삼 리부터. 네. 지금 이렇게 되면 거의 기울어진 판이기 때문에, 그리고 지금 보시면 처칠이 돌아갔기 때문에, 아, 네, 처칠은 돈 못 바라고요. 비디알지비하고 같이 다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게 초반에 아군이 그 경전 두 명이 바로 죽으면서 저 경전이 요 안에서 숨은 것 같아요. 되게 위험한 포석인데 그걸 성공, 성공시킨 것 같아요. 이번 판은 좀 예외적인 판이니까 한 번 더 해보면 좀 다를지도 몰라요. 어. 원래 거기까지 들어가는 경전은 별로 없어요. 되게 위험하기 때문에 보통은 자기가 먼저 걸리거든요. 네, 이거는 거의 끝났어요. 네, 범범님 고생하셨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지금 우리 삼 소대 중에서는 범범님이 제일 잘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고심하지 마시고요. 자, 죽으시면 일단 창으로 복귀할게요. 어, 이쪽에 스팟 됐어요? 나, 나 방금 여기 설명하느냐고 못 봤는데 미니맵 여기, 여기서 경전 떴나요? 그니까 거기밖에 못 봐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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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아, 그럼 다행이네. 그니까 저는 설마 거기에 경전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별로 안 뗐었는데, 네, 있었던 거예요. 그니까 아까 갑자기 왜 사격 끊겼냐고 제, 되묻는다면 그거는 망원경의 확, 효과예요. 그니까 아무리 사 티어 경전이라도 뭐 제가 알기로 관측 범위가 한 삼백육십 정도 되고 망원경 껴야지 이제 사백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는 한 사백 정도 거리는 돼요. 여, 여기에서 여기 거리는. 그러기 때문에 우리가 저격을 할 때 안, 안 들키고 계속 그냥 쏠 수 있는 거예요. 어, 뭐야. 근데 정신 차리고 보니까, 아니, 어쩌다 상황이 이렇게 됐어요? 오! 어, 잠깐만요. 범범님, 힘내, 힘내봐요. 이거 잘하면 역전승 할 수도 있겠다. <laughs> 이거 점령 점령은 절대 하지 말고요. 그냥 아군 자주포 근처에 있어 보세요. 아군 자주포 근처에 저격할 수 있는 곳에. 어, 아, 뒤에 온다. 아, 근데 뒤에 왔어요. 어떻게? 빼요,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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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어, 다행히 엉덩이 도탄 났어요. 잡아요, 잡아.
궤도 손상.
아, 안 돼. 죽겠다. 어, 못 들어요. 어, 못 들어요, 이 친구? 어! <laughs> 어! 자, 엠 사, 엠 사, 엠 사 도와줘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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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어? 아, 이거 게임 또 왜 이러나요? <laughs> 아, 잠깐만, 이러면 장전 되거든요? 내가 보기엔 이거 장전 돼요, 이제 오면. T one Heavy 어디로 가냐면 여기까지 나오세요. 여기까지 가도 안 걸려요. 여기까지 나와요. 이거 뒤로 올 텐데? 네. 내가 엠 팔, 엠 팔 이러면 여기로 오거든요? 근데 강제 스팟은 되니까, 아, 근데, 아, 아니, 아니, 아니. 그래도 약간 꺾어놓는 게 좋으려나? 아, 예, 그죠? 예상대로 뒤로 와요. 아니야, 고폭탄이야. 근데 고폭탄이기 때문에 괜찮아요. 어, 어. 야야야, 야야, 뭐하니? <laughs> 어, 어? 아, 잠깐만. 점령이요. 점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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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 가요. 빨리, 빨리. <laughs> 아, 이래서 끝까지 봐야지 안다니까요. <laughs> 아, 진짜 미치겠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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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렇게 되면 우리가 승산이 있어요, 오히려. 예, 점령이에요, 이건. 점령해서 기다려요. <laughs> 와, 우리 자주포. <laughs> 어? 어? 뒤에요? 뒤, 뒤, 뒤. 일, 일단 숨어요, 일단 숨어요. 거기 쏘지 말고, 쏘지 말고, 숨어요. 쏘, 쏘, 숨어요. 네. 네, 쏘지 말고 숨어도 돼요. 어, 괜찮아, 괜찮아. 일단은, 네, 숨어도 돼요, 숨어도 돼. 지금 솔직히 명, <laughs> 무승부 해도 돼요. 이게 자주포가 명중률 이미 조이기 시작하면 좀 늦은 거니까 자주포가 움직이도록 만드는 게 나아요. 네. 네, 이, 이제는 판단에 맡길게요. 이제는 튀어나와서 나와서 쏠 생각 하셔도 되고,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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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으로, 옆으로 도망갈 생각 하, 하시면서 빼세요. 아, 한 방만 버티면, 아, 근데 한 방 못, 아, 움직이, 어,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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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이거 우리가 선방을 맞을 순 없거든요? 그러니까 적이 먼저 와, 올 거예요, 어차피. 적은 범범이 한 방에 죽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차체를요 대각선 쪽으로 어, 나가지고 어, 한 대만 쏘고 피할 수 있도록, 어, 이건 적이 칼을 먼저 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먼저 시작하려고 들지 마세요. 네. 아니면 어 하나요? 어. 아 근데 이건 맡길게요, 판단에. 이걸 좀 능숙하면 잠깐 튀어나왔다가 한 방 쏘고 막 그런 도박을 할만하거든요. 네, 그것도 할만한 전술이니까 일단은 저희 승산은 그래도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생각하셔도 돼요. 여기까지 왔으면. 어. 음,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어요. 어, 이거는 저도 아무, 아무도 뭐라 안 하니까 생각하시는 바로 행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적 오는 거 트랙 끊으면서 죽이던가, 아니면 살짝 빼꼼해가지고 죽일 생각하던가. 네, 그죠? 근데 나왔, 나왔을 때 이렇게 너무 나오면 안 돼요. 어. 나왔을 때 너무 많이, 그러니까 살짝, 살짝 빼꼼해야 돼요. 살짝. 그러니까 미스 샷을 유도해야 돼요. 네. 이거는, 그러니까 막 이런 거 있죠. 그러니까 지금 표시 설명한다면, 범범님 같은 경우에는 요쪽 이렇게, 이렇게 있는 적 죽일 때 그냥 쑥 나와가지고 그냥 했잖아요. 그러니까 막 슥슥슥슥슥 이, 이, 이런 짓이 돼야 돼요. 뭐 헤비가 이걸 바르기 좀 힘들긴 한데 그나마 이렇게 해야지 좀 미스 샷을 유도할 수 있거든요. 네, 앞으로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빼꼼샷을 하는 것부터가 저는 지금 범범님 rating이나 이제 막 승률 가-, 영향 주는데 첫 걸음 같거든요. 지금 보니까. 네. 거기서부터 이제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고생하셨어요.